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총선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오다 보니까 1년도 안 남아있는 시점이죠. 한 300일 정도 남아있나요? 벌써부터 이제 정치권에서는 술렁술렁 거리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쪽에서는 필사적으로 이재명과 관련된 사법 리스크를 덮기 위해서 후쿠시마 처리수 이런 선동을 지금 펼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아무리 그렇게 펼친다라고 해도 국민들이 이미 적응이 돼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광우병 사태일 때 얼마나 많은 피해를 받고 그런 어떤 그 좌익들의 말도 안 되는 선동에 놀아났는지를 국민들이 다 이미 체험을 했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통할 것 같지 않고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또 논란이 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수능과 관련된 발언, 그걸로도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물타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윤석열 대통령의 수능과 관련된 발언이 뭐가 잘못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쉽게 내라 어렵게 내라라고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수능은 쉬워야 된다라고 윤석열 대통령이 발언한 것이 아니라 교과 범위 내에서 출제를 해라라는 게 다였습니다. 아니 그러면 대통령이 교과과정 내에서 출제하라고 얘기하지 교과과정 밖에서 출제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교과과정 내에서 쉽게 내라 라고 한다면 수능시험에 대해서 대통령이 막 건드렸다라는 식으로 비판할 수 있겠지만, 그런 얘기가 아니라 쉽고 어렵고의 문제가 아니라 교과과정 내에서 그냥 출제하라고 얘기한 것 뿐인 것이고, 교과과정 내에서 어렵게 출제할 수 있는 것이고 변별력 있게 출제할 수 있는 것이죠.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미국도 마찬가지인 것이고 영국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의 수능이 일종의 이제 킬러 문항이라고 하는 거, 그런 킬러 문항이 얼마나 비상식적인지에 대해서는 수많은 전문가들이 지적해 왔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원래 좌익 쪽에 있는 그 교육 쪽에 있는 그 시민단체 등등 이런 사람들이 계속해가지고 수능 문제가 이게 변별력이 없다, 이렇게는 어떻게 어렵게 출제를 해가지고 애들의 어떤 수능 능력을 검증한다라는 것이냐라고 비판을 해왔기 때문에 싸질러 놨던 얘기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 발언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금 비판을 못하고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약간 양심이 있는 진보 쪽에 있는 그런 어떤 교육 쪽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저 발언만큼은 맞는 얘기다 이렇게 지금 옹호하고 있죠. 이제 사교육 쪽에 있는 그런 학원 강사분들이야 당연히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예민하게 반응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아무리 돈이 좋아도 그렇지 돈을 버는 거에 앞서가지고 우리가 아이들의 미래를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들의 미래를 봤었을 때는 지금 같은 수능의 킬러 문항, 비상식적인 문항을 없애고 교육과정 내에서 충실히 공부를 했었을 때 충분히 좋은 대학교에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상식적인 거겠죠. 이것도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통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렇게 이제 민주당이 온갖 것들을 통해서 후쿠시마 처리수나 윤석열 대통령의 대입과 관련된 발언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물타기를 하려고 한들, 아무리 그렇게 해도 씻을 수 없는 죄가 있고, 절대로 물타기가 되지 않는 죄가 있는 법인데, 오늘 그런 연장선에서 김혜경 씨와 관련된 법카 논란의 재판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김혜경 씨 법카 논란에서 가장 포인트가 되는 핵심이 선거법 위반이라고 하는 혐의가 있죠. 그 법인카드를 가지고 이제 뭐 음식 값을 지불해줬다라는 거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그 혐의에서 가장 지금 핵심적인 인물이 그 배소연 씨입니다. 김혜경 씨의 그 수행을 맡았다라고 하는 사람, 그 배소연 씨가 지금 가장 핵심적인 인물인데, 이 배소연 씨에 대한 재판이 이번에 열렸거든요. 근데 그 재판에서 검찰과 그다음에 배소연 씨의 변호인 측 양측의 입장을 제가 좀 간단하게만 정리를 먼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다음 같은 그래픽으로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 근데 그 그래픽만 봐서는 이게 뭔 소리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요. 검찰 측에서는 이제 우리가 딱 한 가지만 보면 됩니다. 팀이 몇 개가 있다? 두 개의 팀이 있다. 요거 한 가지만 보시면 되고요. 변호인들 같은 경우는 팀이 지금 몇 개밖에 없다? 한 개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봤을 때는 그냥 도지사 팀이라고 하는 정상적인 팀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김혜경 씨의 의전을 담당하는 그 사모님 팀이라는 게 하나가 더 있었다라고 보는 것이고, 변호인 측에서는 당연히 그런 건 없었다. 그게 있다라고 인정하는 순간 김혜경 씨에 대한 사적 어떤 그 공무원 채용 같은 게 인정이 되는 꼴이기 때문에 그 팀이 존재하지 않았다라고 지금 변호인들은 주장하고 있는 상태이죠. 자, 근데 일단 재판에서 좀 눈에 띄는 부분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재판이 이제 말미쯤 돼가지고 검찰 측에서 다음 같은 얘기를 하고 있죠. 변호인의 의견 진술 중에 한 부분에 대해 할 말이 있다라고 하면서 배소연 씨가 제보자랑 나누었던 녹취록을 들어봤을 때 배소연 씨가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나도 진상한테 맨날 깨져. 이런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 진상이 도대체 누구냐라고 지금 검사가 질문하고 있습니다. 질문. 여러분들이 생각할 땐 그 진상이 누굴까요? 배소연 씨가 막 이렇게 막 사적 채용과 관련돼가지고, 아니 사적 채용이 아니라 김혜경 씨의 어떤 그 사적 심부름에 대해 가지고 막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제보자한테조차 야 나도 그 진상한테 막 맨날 깨져 라고 하는 얘기를 했다라는 것인데, 그 진상이 도대체 누굴까? 있지 않습니까? 뭐 진상스러운 사람이라는 걸 떠나가지고 애당초 그냥 이름 자체가 진상인 진상이 있잖아요. 그 누굽니까? 정진상이가 있지 않습니까? 검찰이 지금 봤었을 때는 배소연 씨에게 했던 그 진상이 누구라는 겁니까? 정진상이라는 것이죠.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름이 진상인데 뭔 얘기가 더 필요하겠어. 그러면 도대체 왜 그 검찰 측에서 재판 말미에 이 지금 진상이 정진상인 거 아니냐라고 하는 얘기를 꺼냈냐? 정진상이가 배소연 씨한테 그렇게 김혜경 씨의 사적인 어떤 심부름에 대해서 지시를 내리고 그리고 막 꾸중을 할 정도이다 라고 하는 게 성립이 돼야 아까 전에 검찰의 어떤 논리도 성립이 되게 되겠습니까? 그쵸. 경기도 팀과 그 다음에 사모님 팀이 두 가지가 존재했다라는 게 마찬가지로 성립이 되겠죠. 정진상이라고 하는 경기도 팀을 상징하는 사람이 사모님 팀을 상징하는 배소연 씨한테 지시를 내리는 그런 이제 관계가 돼야 두 가지 팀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게 성립이 되다 보니까 배소연 씨가 녹취록에서 얘기했던 진상이가 누구다? 정진상이다라고 하는 부분을 검찰이 지금 다시 한번 짚어준 거죠. 물론 이제 변호인은 그렇게 주장은 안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정진상 실장의 업무나 위상은 이런 대화에 거론될 만한 사람이 아니었다. 정진상은 이재명 브레인의 최고였었고 이런 문제로 배 씨를 쪼고 직접 대할 그런 관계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건데, 뭐 한마디로 표현해가지고 급이 안 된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배소연 씨에 대해서 뭐 정진상이 한번 이렇게 왈가왈부할 만큼 그런 급이 되지는 않는다. 배소연 씨가 뭐 이런 얘기인데, 글쎄요, 뭐 이재명 대표의 브레인 중에 브레인이다, 최고 브레인이다라고 하는 얘기는 바꿔 얘기해서 이재명의 온갖 범죄 비리 혐의의 공모자다라고 이제 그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뭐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좀 바빴을 것 같아요. 워낙에 이제 이재명과 관련된 범죄 혐의랑 연루가 되느라고 바쁘다 보니까 뭐 배소연 씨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막 신경을 쓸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드네요. 그러면서 이제 그 배소연 씨의 변호인 측에서는 그 진상이라고 하는 사람이 정진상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김모 씨라고 하는 사람을 새롭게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떤 얘기인지를 보니까요. 김모 비서관이 실질적인 팀장 역할을 했고 제보자가 제출한 텔레그램이나 대화녹취 등 증거자료에서도 김모 비서관한테 싫은 소리를 들었다거나 하는 게 많이 나온다. 이렇게 이제 반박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요. 김모 비서관이 배소연 씨의 변호인에 따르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 사적 심부름에 대해서 깊게 관여하고 있었고, 심지어 이제 배소연 씨한테 지시까지 했던 그런 사람이 경기도에 있는 김모 비서관이라는 사람이라는 건데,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나 중요하고 그렇게나 깊게 연루가 돼 있다라는 김모 비서관의 정체에 대해서 아무도 지금 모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도대체 김모 비서관이 누군지를 몰라요. 이름도 지금 공개가 안 되고 있거든요. 질문이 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배소연이만큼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 김모 비서관인데 왜 도대체 언론들은 아직까지도 김모 비서관에 대해서 그렇게 집중을 안 하고 있을까? 이거는 혹시 바꿔 얘기해서 애당초 김모 비서관이라는 사람이 존재를 안 하는 거 아닐까라고 하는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뭔 헛소리냐? 김모 비서관이 사실은 누구다라는 거예요. 지금 일각에서 나오는 얘기는 사실은 김혜경 씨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호인 측에서는 지금 뭐 김모 비서관이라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한테 막 배소연 씨가 막 쪼임을 당하고 막 지시를 당하고 라고 하고는 있지만, 그렇게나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김모 비서관의 존재 자체가 지금 두각을 안 나타내고 있다 보니까 사실상 김모 비서관이라는 사람은 없고 그 김모 비서관이 누구다라는 거에 김혜경 씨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저는 그런데 개인적으로 김모 비서관이 김혜경 씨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왜냐? 과거에 배소연 씨가 녹취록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 이른바 초밥 10인분에 대해서 배소연 씨가 뭐라고 얘기했었습니까? 이제 제보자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이렇게나 많은 초밥을 누가 먹는 거냐라고 하니까 배소연 씨조차도 뭐라고 합니까? 모르겠다. 초밥을 쌓아두지는 않는 것일 텐데 라고 하면서 재차 배소연 씨가 했던 얘기가 개인적으로 기생충이 있다고 생각해. 밑에 사는 기생충이 있든지 뭐가 있어 라고 하면서 무슨 뭐 남자친구 뭐 이런 얘기까지도 배소연 씨가 꺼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배소연 씨를 그렇게나 김혜경 씨가 부려먹었다라고 해도 사실상 배소연 씨한테 김혜경 씨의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공개를 많이 안 해왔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배소연 씨조차도 김혜경 씨에 대해서 초밥을 지금 심부름을 하는데 그 초밥을 누가 먹는지조차도 배소연 씨 본인도 몰랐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나 배소연 씨가 김혜경 씨에 대해 가지고 잘 알고 있지는 못했을 거라는 것이죠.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맥락을 통해서 제가 보기엔 배소연 씨가 평상시에 김혜경 씨에 대한 어떤 그 불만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 특히나 이제 그 장롱에 있던 돈 같은 거 옮길 때 그때도 마찬가지로 막 볼멘 소리를 했다 뭐 이런 얘기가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까? 제가 보기엔 그래서 배소연 씨한테 그렇게 지시를 내리고 쪼았던 사람은 경기도에 있는 김모 비서관이 아니라 성남시 분당구에 살고 있었던 김혜경 씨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뭐 어쨌거나 이제 그 배소연 씨한테 지시를 내렸다라고 하는 김모 비서관의 정체도 얼마 안 가서 뭐 공개가 될 것 같아요. 검찰이 이번에 드디어 배모 씨에 대해서 징역 1년을 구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된 조사가 이루어진다면 배모 씨 또한 마찬가지로 구속이 될 판이었을 때 뭐 언제까지 그거를 막 버틸 수가 있겠습니까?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정말로 지금 일각에서 나오는 얘기처럼 그 김모 비서관이라는 사람이 김혜경 씨다라는 게 맞다고 한다면 이거는 진짜 역대급 반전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까지 이재명 대표를 둘러싸고 뭐 반전 영화가 많지 않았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이참에 아예 그냥 영화 감독으로 데뷔하셔도 잘 될 것 같아. 자기 주변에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지금 영화로 그냥 다큐멘터리를 찍어도 다큐멘터리가 막 블록버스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나 흥미진진한 얘기가 또 어디 있겠냐고. 김모 비서관한테 책임을 다 떠넘기고 도마뱀 꼬리처럼 지금 잘라내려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김모 비서관이 김혜경 씨였다. 이거만큼 신박한 얘기가 어디 있겠습니까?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배소연 씨에 대한 구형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얼마 안 가서 이제 배소연 씨에 대한 구속 여부 또한 결정이 될 텐데, 그렇게 구속이 됐을 때도 배모 씨가 김혜경 씨한테 충성을 다할지, 제가 보기엔 평상시 배모 씨의 불만으로 봤을 때는 충성을 다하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떤 새로운 이야기가 또 나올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